안녕하세요. 클레막입니다. 여러분들은 게임 속에서 영화 배우들이 나오는 게임들을 플레이해 보신 적 있나요? 요즘은 기술이 발전하면서 게임 속 3D 캐릭터가 내가 알고 있었던 유명 영화 배우와 똑같은 얼굴과 목소리로 등장하면서 게임의 몰입도를 높여주는 등의 다양한 재미를 주기도 하는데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유명 영화 배우들이 등장했던 게임 작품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도 역시 작품 선정은 저의 주관적으로 제가 플레이해본 게임들로 선정하였음을 미리 알려드리며 그럼 영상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버펑크 2077에서 키아누 리브스가 조니 실버핸드 역할로 캐스팅된 배경은 여러가지 흥미로운 요소가 얽혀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가장 잘 알려진 요소로는 게임의 홍보 효과로 그의 캐스팅 발표 이후 게임의 기대감이 급상승했고 사전 예약 판매량에도 영향을 미쳤다고 하며 게임 출시 이후 버그 문제 등의 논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캐릭터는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키아누 리브스의 참여는 사이버펑크 2077의 마케팅에서 핵심 요소였다고 할 수 있겠으며 또한 그가 맡은 캐릭터 조니 실버핸드는 반체제 성향의 록스타이자 혁명가로 기업의 권력에 맞서는 강한 캐릭터인데 키아누 리브스가 예전에 영화에서 보여줬던 존윅 시리즈의 강렬한 액션과 카리스마도 캐릭터의 무장 혁명가 이미지와 어울렸으며 그리고 매트릭스 시리즈에서 반체제적 인물인 네오를 연기한 경험이 있어 조니 실버핸드의 성향과 잘 맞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캐릭터와 키아누 리브스가 잘 어울렸던 탓인지 초기에는 조니 실버핸드의 역할을 단순한 NPC로 설정했으나 키아누 리브스의 캐스팅이 확정되면서 게임 내 비중이 크게 증가했다고 하며 또한 대사량을 2배로 늘리고 단순한 조력자 역할이 아니라 주요 캐릭터로 격상시키면서 단순히 목소리 연기뿐만 아니라 모션 캡처와 표정 연기까지 직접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게임에 참여하게 된 계기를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키아누 리브스는 처음에는 게임 출연에 대해 신중했지만 사이버펑크 세계관과 조니 실버핸드의 캐릭터성의 매력을 느껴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고 하는데 그가 인터뷰에서 밝히길 조니 실버핸드는 매우 흥미로운 캐릭터다. 그는 단순한 반란자가 아니라 플레이어와 특별한 방식으로 연결되는 존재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키아누 리브스의 캐스팅은 사이버펑크 2077의 가장 성공적인 요소 중 하나였으며 그의 기존 필모그래피, 반체제적 이미지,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능력이 조니 실버핸드 캐릭터와 완벽히 맞아떨어졌으며 게임의 홍보와 몰입감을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데스 스트랜딩에서 노먼 리더스, 매즈 미켈슨 등의 캐스팅 배경에는 코지마 히데오 감독과 배우들의 인연, 게임의 독특한 컨셉, 그리고 배우들의 개인적인 관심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요. 노먼 리더스는 원래 코지마가 기획했던 사일런트 힐 프로젝트에서 주인공으로 캐스팅되었는데, 하지만 코나미와의 갈등으로 사일런트 힐이 취소되면서 프로젝트가 무산되었고, 이후 코지마가 코나미를 떠나 자신의 스튜디오 코지마 프로덕션을 설립한 뒤 데스 스트랜딩을 새롭게 개발하면서 다시 노먼 리더스에게 주연을 제안했는데, 리더스는 코지마와의 신뢰와 사일런트 힐을 함께하지 못한 아쉬움 때문에 즉시 참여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리더스는 단순히 목소리 연기만 한 것이 아니라 모션 캡처와 facial 캡처를 직접 수행했는데, 그는 게임의 철학적 메시지와 독창적인 게임 플레이 방식에 깊은 감명을 받았으며 인터뷰에서 이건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이다 라고 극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우 매즈 미켈슨은 코지마 히데오 감독이 그의 팬이었으며 특히 매즈가 출연한 한니발, 더 헌트, 007 카지노 로얄 등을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코지마는 매즈를 캐스팅하고 싶어서 직접 만나러 갔고 당신이 나의 첫 번째 선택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매즈는 처음에는 게임 프로젝트에 대해 잘 몰랐지만 코지마가 설명을 해주자 매우 흥미를 느꼈다고 하며, 코지마는 매즈에게 당신의 역할은 단순한 빌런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깊은 스토리를 가진 인물이다라고 설명했고, 또한 기예르모 델 토로 감독이 매즈에게 코지마와 일하는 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기회다라고 추천하였는데, 이러한 계기로 그는 게임에 참여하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매즈의 연기는 게임 팬들에게 가장 인상적인 부분 중 하나로 꼽히며 그의 감정 연기와 강렬한 카리스마가 극찬을 받았다고 하며, 특히 비비와의 관계를 중심으로 한 감동적인 장면들에서 그의 연기력이 빛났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데스 스트랜딩에는 기예르모 델 토로 감독과 레아 세두, 린제이 와그너 등이 출연했는데요. 본작의 캐스팅은 단순한 마케팅 전략이 아니라 코지마 히데오의 배우와 캐릭터의 궁합 그리고 인연과 신뢰를 기반으로 이루어졌으며, 노먼 리더스는 코지마와의 인연으로 주인공이 되었고 그의 기존 캐릭터 이미지가 샘과 잘 맞았고, 매즈 미켈슨은 강렬한 연기로 최고의 캐릭터를 만들어냈으며 그 외 배우들도 코지마의 독특한 연출 철학과 비전 덕분에 자연스럽게 캐스팅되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데스 스트랜딩은 게임이면서도 마치 하나의 영화 같은 몰입감을 제공하는 작품이 되었다고 하네요. 비욘드 투 소울즈에는 엘렌 페이지와 윌렘 데포가 출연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엘렌 페이지와 윌렘 데포가 캐스팅된 배경에는 퀀틱 드림의 연출 철학, 감독 데이빗 케이지의 비전, 그리고 배우들의 연기 스타일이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하는데요. 퀀틱 드림의 창립자이자 게임 디렉터인 데이빗 케이지는 실사 영화와 같은 연출을 추구하며 실력 있는 배우들을 캐스팅하는 것이 스토리 중심 게임의 몰입도를 높이는 핵심 요소라고 생각했는데, 그는 내 게임은 배우의 감정이 가장 중요한 요소다. 배우가 뛰어나야 게임이 살아난다라고 말한 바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엘렌 페이지가 캐스팅된 이유를 살펴보자면, 게임의 주인공 조디 홈즈는 초능력을 가진 소녀인데 어린 시절부터 정부 기관에 의해 실험 대상이 되어 자신의 정체성과 자유를 찾으려는 인물로 엘렌 페이지가 실제로 연기했던 영화 주노와 인셉션, 그리고 엑스맨 등의 캐릭터들과 조디 홈즈가 매우 유사하다고 판단했고, 또한 엘렌 페이지의 연기 스타일이 조디 홈즈와 완벽하게 일치했기 때문에 그녀가 이 역할을 맡는 것이 자연스러웠다고 합니다. 엘렌 페이지는 게임 연기가 처음이었지만 데이빗 케이지는 그녀의 감정 연기를 높이 평가하며 적극적으로 설득했다고 하며, 그녀는 약 12개월간 모션 캡처 촬영을 진행하며 캐릭터의 감정 변화와 움직임을 직접 연기했는데요. 인터뷰에서 이 게임은 마치 한 편의 영화와 같았다. 내가 평소에 하던 연기와 다르지 않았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또한 데이빗 케이지는 윌렘 데포를 처음부터 네이선 도킨스 박사 역할의 1순위로 생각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유는 윌렘 데포의 연기력이 매우 강렬하면서도 섬세한 감정 표현이 가능한 배우였기 때문이고, 본작의 캐릭터성과 후반부에 나오는 감정적으로 큰 변화를 겪는다는 면에서 윌렘 데포는 선과 악의 경계를 넘나드는 연기를 잘하는 배우이므로 이 역할과 잘 맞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미 영화 스파이더맨에서 그린 고블린 역할을 하면서 CG 연기에 익숙했기 때문에 게임의 모션 캡처 연기에 쉽게 적응할 수 있었다고 하며, 그래서 캐릭터의 감정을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데 더 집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본작은 감독의 게임에 대한 철학을 바탕으로 퀀틱 드림과 데이빗 케이지는 영화 같은 연출을 위해 최고의 배우들을 캐스팅했고, 그 결과 비욘드 투 소울즈는 게임과 영화의 경계를 허무는 작품이 되었다고 하네요. 귀무자 시리즈는 캡콤이 개발한 사무라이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실사 배우들의 얼굴과 모션 캡처를 활용했는데요. 특히 시리즈의 주요 캐릭터들은 유명 영화 배우들을 모델로 삼아 디자인되었으며, 이는 당시 게임 업계에서 획기적인 시도였다고 합니다. 귀무자 1편의 모델로는 금성무가 맡았는데요. 금성무는 1990년대 후반 일본과 중화권에서 큰 인기를 얻었던 배우로 캡콤은 귀무자의 주인공 아케치 사마노스케의 모델로 금성무를 기용하면서 보다 현실적인 캐릭터 디자인을 구현하려 했으며, 그의 잘생긴 외모와 강한 눈빛, 냉정하면서도 깊이 있는 분위기가 주인공 캐릭터와 잘 맞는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금성무 캐스팅은 캡콤이 아시아 시장을 겨냥한 전략적 선택이었으며 영화적인 연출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했고, 그의 외모와 냉철한 분위기가 아케치 사마노스케 캐릭터와 잘 맞아서 게임의 몰입감을 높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귀무자 2편에서는 주인공 야규 주베이의 모델로 일본의 전설적인 배우 마츠다 유사쿠를 모델로 제작했는데요. 하지만 당시 이미 고인이 된 배우를 모델로 삼아 3D 그래픽으로 재현하는 것은 당시 게임업계에서는 실험적이고 획기적인 시도였다고도 합니다. 마츠다 유사쿠의 캐스팅 배경을 살펴보자면 그는 일본의 대표적인 하드보일드 액션 배우였으며 야성적이면서도 깊이 있는 연기가 야규 주베이 캐릭터와 잘 맞았고, 마츠다 유사쿠가 살아있었다면 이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할 배우였다고 캡콤 개발진은 판단했고, 또한 개발진은 만약 마츠다 유사쿠가 살아있었다면 이 배역을 맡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그의 모습을 모델로 삼았다고 합니다. 개발진은 고인의 초상권 문제 때문에 그의 가족과 협의를 거쳤으며 유족들은 마츠다 유사쿠의 얼굴이 귀무자2에서 활용되는 것에 동의했고 이를 통해 그의 전설을 이어갈 수 있다고 생각했으며 일본의 팬들 또한 마츠다 유사쿠가 게임 속 캐릭터로 등장한 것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결국 귀무자2는 단순한 게임을 넘어 마츠다 유사쿠라는 일본 영화계의 전설을 오마주한 작품으로 남았다고 하며 바로 이어서 귀무자 3편의 프랑스 배우 장 르노에 대해 살펴보자면 캡콤은 귀무자 시리즈가 일본과 아시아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서구 시장에서의 인지도는 상대적으로 낮다고 판단했고 이에 따라 유럽에서 인지도가 높은 배우를 기용하여 서구 시장을 공략하는 전략을 구상했다고 합니다. 개발진은 프랑스 배우 장 르노의 서구권에서 높은 인지도와 그의 강렬한 연기 스타일 등을 이유로 3편의 주인공 프랑스 경찰 자크 브랑 캐릭터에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캡콤은 장 르노의 얼굴을 3D 스캔하여 실제와 흡사한 캐릭터 모델을 제작했고 장 르노 또한 자신이 맡은 캐릭터의 프랑스어 음성을 직접 녹음했다고 하는데요. 그는 연기를 직접 하지 않았지만 게임 홍보 및 인터뷰에서는 적극적으로 참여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장 르노의 캐스팅은 단순한 마케팅이 아니라 게임의 스토리와 연출에 자연스럽게 녹아든 성공적인 사례로 남았다고 하네요. 저지 아이즈 사신의 유언은 2018년에 발매한 세가의 용과 같이 스튜디오에서 제작한 하드보일드 탐정 액션 게임으로 주인공 야가미 타카유키의 모델로 일본 인기 배우 키무라 타쿠야를 캐스팅한 작품인데요. 이는 단순한 얼굴 모델링을 넘어 배우의 실제 이미지와 연기를 게임 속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한 사례로 주목받았다고 하는데, 키무라 타쿠야의 캐스팅 배경을 살펴보자면 세가는 저지 아이즈를 단순한 용과 같이의 스핀오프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IP로 확립하려 했고 이를 위해 강력한 캐스팅이 필요했는데 일본 연예계에서 전설적인 톱스타인 배우, 가수, 예능 등 전방위적으로 활동하며 독보적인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키무라 타쿠야를 캐스팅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세가의 인기 시리즈인 용과 같이 시리즈에서도 전통적으로 유명 배우들을 기용하여 게임의 몰입도를 높이는 전략을 꾸준히 사용해 왔는데요. 하지만 주인공을 유명 배우의 얼굴과 연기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은 저지 아이즈에서 처음 시도된 방식이었다고 하며 이로 인해 이전보다 훨씬 더 영화적인 연출과 배우 중심의 게임 제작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제작진은 키무라 타쿠야의 얼굴을 3D 스캔하여 완벽하게 게임 캐릭터로 구현하였고 피부 질감, 표정 변화, 눈빛까지도 세밀하게 재현하여 실사와 거의 흡사한 수준의 캐릭터를 완성했고 또한 키무라 타쿠야는 단순한 얼굴 모델이 아니라 야가미 타카유키의 모든 모션과 목소리를 직접 연기하여 게임 내 주요 컷신과 감정 연기에서 배우 본인의 스타일을 반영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한 덕분에 게임 속 캐릭터는 단순한 가상 캐릭터가 아니라 실제 키무라 타쿠야가 연기하는 영화 속 캐릭터처럼 느껴진다는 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키무라 타쿠야의 캐스팅은 게임 업계뿐만 아니라 일본 연예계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는데 결과적으로 저지 아이즈는 일본에서 초반 판매량이 기대치를 뛰어넘으며 성공적인 출발을 했고 또한 이후 저지 아이즈의 후속작 로스트 저지먼트에서도 키무라 타쿠야가 그대로 주연을 맡아 시리즈화에 성공했으며 이는 게임과 배우의 시너지를 활용한 새로운 IP 구축 모델로 평가받고 있다고도 합니다. 결과적으로 본작은 키무라 타쿠야의 캐스팅으로 저지 아이즈를 단순한 스핀오프가 아니라 독자적인 IP로 성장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게임의 영화적 연출과 캐릭터의 생동감 그리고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시키는데 큰 기여를 했고 이러한 성공 사례는 이후 게임 업계에서 배우 기반 게임 제작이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유명 영화 배우들이 캐스팅되었던 게임 작품들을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저도 이번에 자료를 찾아보면서 생각보다 많은 작품들이 있다는 것과 또 작품들의 캐스팅 배경과 숨은 이야기들을 알 수 있어서 꽤나 흥미로웠던 시간이었는데요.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으며 마지막으로 혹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게임 속 영화 배우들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